어우, 무냄새 좋다, 야. 전처리가 다 일인 것 같아.
이게 맞네. 이걸로 안 되겠네.
진짜 장난 아니야. <laughs>
잠깐만. 한번 해봐.
나는 도전 안 할 것 같은데 너가 해봐라.
해보지 뭐.
선해라 그래. 아, 선해. 뭐 이름 있었는데 얘. 썰래. 아, 썰래, 썰래.
썰래, 썰래.
백썰래. 이거 안 돼. 이거 보현이 거야. <laughs> 썰래 써봐, 썰래.
아, 썰래가 된다고 이게? 이것만 되면 금방 끝납니다. 왜 이게 안 되지? 잉, 잉 해야 되는데.
기계 도는 소리가 안 나. 모르면 수동으로 해.
오기가 생기네, 잠깐 있어. 아니, 사용법을. 아, 지만 써가지고, 씨.
보현이가 남았으면 금방 끝났겠네, 그러면.
오케이, 씨. 해본다, 내가, 씨.
선생님이 써는 건 경환이라고 하고 갔는데.
아, 이게 있어야 되네. 아. 이건가? 여기 와가지고 보현이가 한 방에 하는 모습 꼬라지 보기 싶다. 미쳐버리겠네, 진짜, 잠깐만.
다 했겠다, 씨. 그냥 손으로 썰었으면.
됐다, 씨. 됐다, 됐다. 아씨. 왜 안 되는, 했잖아. 아, 이거 안 갖다 대서 그런가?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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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와!
고생했다.
오케이. <laughs> 오, 다 죽었어, 이제. 아.
이제 보현이 없어도 네가 할 수 있는 거야.
에이, 그 녀석 와도 돼.
사람은 도구를 쓸 줄 알아야 됩니다. 이럴 수 있나? 이야! <laughs> 요리는 장난이 아니야. 기계야, 기계야. 전처리가 쉬워졌다. 써리와 함께 좀 잘해놨더니 편하네요.
그래요, 그래요. 알았어.
야, 양파 끝. 와, 진짜 빠르다. 썰래, 썰래, 썰래. 자, 우리 여유인데 사진 한번 찍을까? <laughs>
오늘 짜증을 안 내잖아, 내가 지금.